제가 이제 성적 급상승 한 친구들 인터뷰하면서 그 중에 네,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좀 놀라운 거는
음, 네, 네. 발견한 공통점이 좀 있으셨어요? 네. 많아요.
네.
많아요.
대기자 티비.
안녕하세요. 교육 고민을 대신 물어봐주는 교육대기자티비, 저는 대기자 방종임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공부라는 장벽을 잘 넘어서 결국 해내기 위한 방법 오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스몰빅클래스의 조승우 작가라고 합니다.
원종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제, 제가 채널 잘 보고 있었어요.
아, 굉장히 떨리네요.
<laughs> 아니, 아니, 다른 채널 출연하니까 또 그런 또 느낌이 다르죠.
<laughs> 네. 아, 완전 다릅니다. 인터뷰 하시는 분들의 심정을 십 분 이해하게 됐습니다.
맞아요.
네, 네.
그렇더라고요. 저도 그렇습니다.
<laughs> 네.
공부가 설렘이 되는 순간이라는 책을 내셨잖아요.
네. 네.
언제세요? 공부가 설렘이 되는 순간 언제셨어요?
<laughs>
작가님은?
어, 그래서 안 그래도 질문을 받고 제가 고민을 엄청 많이 했는데, 이제 설렘이라는 단어를 제목에 쓰면서 제가 참 많은 고민을 했어요.
음, 음. 네네. 네.
근데 네, 설렘이라는 단어가 뭘까를 생각해 보면 결국 뭔가 기대가 된다는 거잖아요.
설렘. 음. 음. 그렇죠.
뭔가 마음이 막 몽글몽글해지고.
네.
근데 사실 이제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되게 부모님들께 정말 감사하게도 좀 오해를 받는 게 있어요.
어, 예, 예.
그게 뭐냐면 이제 제 얼굴에 좀 이렇게 모범생 관상이 아, 그래요?
음. 귀하게 자라신 것 같아요. 네.
<laughs> 근데 예, 종종 네, 그렇게 봐주시는데 저는 진짜 어릴 때 정말 막 부모님들이 공부도 잘했을 것 같고 엄마 말도 잘 들었을 것 같고, 근데 저는 전혀 그런 아이가 아니었거든요.
<laughs> 귀한 느낌이 있습니다. 음. 음, 음. 네네네, 네. 어, 어, 예, 예.
되게 뭐 공부랑은 정말 초등학교 때는 되게 거리가 멀었고 말썽을 많이 피웠습니다.
음, 음.
그래서 맨날 일기장에 담임 선생님들이 아, 조금만 얌전해졌으면 좋겠다 뭐 이렇게.
네. 음, 음, 음.
그리고 또 친구 관계에서도 되게 좀 어려움을 많이 겪었었고, 그래서 사실은 뭐 그런 시절들, 그리고 고등학교 가서도 첫 수학 시험에서 이제 삼십 점 받았었고, 그러니까 항상 공부라는 벽, 그리고 또 현실의 어떤 여러 가지 학교 생활하면서 벽을 만나면서 어려움에 맞닥뜨렸었어요.
음. 네, 네. 어, 네네. 음.
근데 결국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를 거치면서 공부라는 게 저에게 어떤 기대가 될 수 있었던 거는 결국 두 가지 마음이 생기면서였던 것 같은데, 첫 번째는 이제 항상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공부, 와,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음. 음. 어, 예, 예.
그러니까 잘하고 싶은 마음은 사실 있지만 늘 내가 이걸 잘할 수 있을까라는 좀 걱정과 의심이 되게 많았었던 학생이었고, 또 두 번째는 이거는 이제 오늘 사실 이 얘기를 많이 드리고 싶은데, 대한민국 학생들이 되게 공부를 다 잘하고 싶어 하거든요.
네네. 네네.
한편으로 보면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공부를 하다 보니까 본인이 스스로 이 공부를 해야겠다고 선택을 한 적이 없어요, 사실은.
어, 주어지기만 했지.
그러니까 그쵸.
네네.
그러니까 내가 뭔가 당연히 해야 되는 거.
음.
근데 초등학교 때는 당연히 그렇죠. 근데 중학교, 고등학교를 거치면서 사실 공부라는 게 당연히 해야 된다는 사실만으로는 해내가기 되게 어려운 일이거든요.
어, 예, 예.
그런 점에서 이제 저도 그런 슬럼프를 중학교, 고등학교를 거치면서 맞닥뜨렸고, 결국 고일 때 이 공부를 왜 해야 하는지, 그래서 내가 스스로 이거를 진짜 잘해봐야겠다라고 선택을 하는 순간이 있었어요.
음. 음. 어, 네.
근데 그 두 가지 마음, 결국 내가 아, 정말 지금은 부족하지만 앞으로 잘할 수 있을 거라는 마음, 그리고 내가 이걸 왜 해야 하는지를 아는 마음, 이게 결국은 제가 점점 더 아, 이 공부라는 걸 통해서 내가 성장하고 또 이 공부를 해냈을 때 나중에 내가 내 꿈을 이뤘을 때 내가 뭔가 세상에 기여하는 이런 사람이 됐을 때가 막 기대되면서 물론 되게 힘들고 계속 어려웠죠.
어, 음. 네. 예, 예. 음. 음, 음.
그럼에도 아, 공부라는 게 참 기대되고 어, 때로는 설렘이라는 마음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게 아니었나 싶습니다.
공부가 설렘이 되는 순간이 작가님께서 공부를 직접 내 손으로 선택한 순간이었네요.
네. 그렇죠. 이제 전 두 가지 마음을 깨닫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첫 번째는 공부가 결국은 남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나를 위해서 하는 거라는 거.
음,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역설적으로 공부가 내가 아니라 남을 위해서 하는 거라는 거.
네, 네. 어.
이게 마지막 단- 단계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예를 들면 제가 뭐 고등학교 때 이제 외교관이라는 꿈을 가지고 막 같은 친구들이랑 토론하고 이러면서 아, 내가 지금 공부하는 것들이 내가 이 전쟁이라는 문제를 해결하는데 이렇게 쓰일 수 있고 이런 의미를 가질 수 있구나.
예, 예. 음, 음.
또 예를 들면 뭐 제가 학교 다닐 때 독거노인분들 만나면서 봉사활동을 했었는데 그런 분들 보면서 아, 내가 이 문제를 꼭 해결하고 싶은데 아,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공부가 결국은 이분들의 삶을 더 낫게 만드는데 의미 있게 쓰인다면 이건 정말 힘들어도 포기하지 말아야 할 이유인 거잖아요.
음. 네. 음. 예, 예.
그래서 저는 그 마음을 어느 순간 뭐 당, 아주 어릴 때는 어렵겠죠.
음, 음.
근데 중학교, 고등학교 거치면서 그런 단계 단계의 마음들을 얻어야만 저는 공부마저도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음.
제가 뭐 책을 쓰면서 유튜브 하면서 인터뷰했던 정말 수많은 공부 잘하는 학생들이 각자의 답은 달랐지만 결국 그 질문들을 다 거쳤고 겪었고 그 힘든 시간들은 겪었거든요.
많은 사람들. 예, 예. 어. 어.
전 적어도 초등 고학년, 중학생, 그러니까 사춘기가 시작된 아이들에게는 이런 질문들을 인생에서 꼭 한 번은 가져가야 되지 않나.
네. 공부를 지속적으로 이렇게 잘하기 위한 필요 조건으로 여러 가지 조건 중에서 마음을 강조해 주셨거든요.
네.
그 이유가 있을까요?
어, 일단은 제가 이제 공부라는 벽 진짜 넘지 못하겠다고 생각했던 거는 고일 때였던 것 같아요.
음, 음.
뭐 중학교 때 성적이 들쑥날쑥 하긴 했었지만 그래도 해볼 수 있겠는데, 사실 저는 공부라는 걸 하면서 제일 중요한 게 결국은 첫 번째가 해볼 수 있겠는데라는 생각이 그 공부를 하는 학생의 마음에 있느냐 없느냐라고 생각해요.
네네. 해볼 수 있겠는데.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딱 첫 시험을 보고 배치고사를 봤는데 이제 정말 겨울방학 동안 수학이 중요하다고 막 특히 제가 졸업한 학교는 이과나 뭐 의대 가는 애들이 많아가지고 이제 수학 되게 네, 중요한 학교였는데 그 얘기를 듣고 정말 겨울방학 동안 수학만 했어요.
예. 음. 많았죠. 예. 공부 잘하잖아요. 예. 음.
근데 딱 수학 시험을 받고 그래도 내가 백육십 명 중에 그래도 한 일, 이십 등 하지 않을까.
음. 음, 음.
그래도 중학교 때 해온 짬바가 있는데 근데 딱 시험을 봤더니 삼십 점, 거의 뭐 세 자릿수 등수가 나왔어요.
예, 예. 어. 어.
일 학기 동안 정말 저는 제가 아무리 돌이켜봐도 물리적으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어요.
다 했다. 음.
근데 일 학기 중간고사에서 오 등급이 나왔고 기말 때 오 등급, 더 떨어진 오 등급이 나왔어요.
음, 음. 음. 그리고 중학교 때 공부를 잘했던 친구일수록 이 오 등급이라는 숫자가 원래 못하는 친구면 익숙할 텐데 너무 크게 와닿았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받아들이기가 어렵더라고요.
어떻게 극복하셨어요?
이제 그때 일단 제가 가장 힘들었던 거는 결국 내가 진짜 사람이 포기하고 싶은 게 해도 안 되는 게 있구나라는 걸 딱 느꼈을 때가 엄청난 벽을 맞닥뜨리잖아요.
음. 네네. 음, 음. 맞아요. 네.
그때 저를 극복하게 해준 거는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뭐 아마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불변의 어떤, 저는 부모님이었어요.
어, 예, 예. 음.
제가 매일 그 진짜 집에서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정말 멍 때리고 있고 뭐 게임을 하는 것도 아니에요.
음. 음, 음, 음.
그냥 정말 멍 때리고 있어요.
음, 음.
무기력이라고 하죠.
네네.
근데 어머니가 아침에 출근하실 때 매일 그 밥을 차려놓고 나가시면서 식탁에 이렇게 밥 이렇게 차려놓고 그 위에 매일 편지를 써주셨어요.
음. 음. 어, 어떤 내용이에요? 이,
저는 그 당시에 막 무기력하지만 한편으로 되게 조급한 거죠. 내가 지금 이러고 있으면 안 되는데.
음. 음.
근데 어머니는 제가 중학교 때 열심히 했던 모습 뭐 이런 것들을 되짚어 주시면서, 그러니까 네가 무슨 선택을 해도 나는 너를 지지하고 있고 너의 얼굴을 매일 이렇게 보고 있는 게 그냥 그게 행복하다.
어, 예. 예. 보는 거. 어, 너무 현명하신데요? 예.
<laughs> 근데 네, 그쵸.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나를 돌아보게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아이들도 만나보면 그런데 결국은 아이들에게 필요한 거는 저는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첫 번째는 누군가 나를 믿어주고 있고 기다려주고 있고 인정해주고 있다는 그거 하나면은 저는 아이들이 어떤 실패를 가도 어, 다시 일어설 수 있다고 생각해요.
예. 음. 음, 음. 믿어주는, 예. 예. 네네. 음, 음.
이건 뭐 어른들도 마찬가지일 거거든요. 그 마음이 저에게 좀 그렇게 이 주, 삼 주, 한 달 거치면서 좀 전달이 됐어요. 네.
어, 그랬더니 생각이 어떻게 바뀌어요?
그래, 제가 위인전을 어릴 때 좀 좋아했고 그 책을 이렇게 집에서 다시 꺼내서 보는데 그전에는 막 위인전 보면 막 사람들이 성공한 거, 막 대단한 것들이 눈에 보였거든요.
무기력에서? 음, 음. 네. 어.
근데 그때 이제 어머니 얘기를 듣고 그 시간들 거치면서 다 위인전을 다시 보니까 뭐가 보기, 보이기 시작했냐면, 아, 이 사람들이 실패했던 것들, 예를 들면 뭐 이순신 장군, 그분이 재수의 아이콘이시거든요.
음. 음. 어, 네, 네. 어.
네, 그리고 뭐 에이브러햄 링컨 이런 사람들 정말 그분이 선거에 여섯 번 떨어지고 막 정신병원에도 입원하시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눈에 보이더라고요.
음.
그러면서 뭘 깨달았냐면, 아, 나는 실패한 게 아니다.
어. 음.
아직 도달하지 못했을 뿐이다.
음.
그러니까 제가 그때 제가 힘들었던 것 중에 하나는 뭐였냐면, 특히 공부 잘하는 학-, 친구들이 많은 학교에 있는 학생들 다 공감할 텐데, 나는 정말 열심히 하는데 쟤는 별로 열심히 하는 것 같지도 않은데 너무 잘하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음. 네. 네. 맞아. 예.
그러면서 마치 토끼와 거북이의 이야기처럼 쟤는 토끼, 나는 아무리 해도 안 되는 거북이.
음. 음. 거북이.
제 눈에는 제가 못하는 거, 아쉬운 거, 부족한 것들이 다 보이잖아요. 근데 우리는 다른 사람을 볼 때, 다른 친구들을 볼 때 제가 뭐가 부족하고 제가 뭐가 힘든지를 알 수 없잖아요.
음. 네, 우리의 눈을 통해서만 보는 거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그것만 보고 나를 비교했었는데, 사실은 제가 예를 들면 고등학교 졸업하고 나서 친구들이랑 얘기하는데 뭘 놀랍게도 뭘, 알- 뭘 들었냐면, 친구들이 고일 때 제가 되게 공부를 잘하는 줄 알았대요.
음. 네. 헉, 그래요? 삼십 점을 모르는구나.
그러니까 걔네 네, 모르기도 하고 제가 매일 열심히 하니까 와, 쟤는 진짜 공부 좋아하는 애.
네. 오.
그러니까 걔네 눈에는 제가 그렇게 보였다는 거죠. 근데 그 얘기를 들어보면 걔네들도 마찬가지예요.
음.
제 눈에 그렇게 보였던 애들이.
음. 어.
그러니까 사실은 그 비교가 공정하지 않은 비교였는데, 특히 사춘기 이후에 아이들이 공부라는 딱 벽에서 멈추는 가장 큰 이유가요.
어. 예, 예.
사춘기 전과 후가 가장 결정적으로 다른 건 사춘기 후에 아이들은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할 수밖에 없어요.
어.
그게 당연히 사춘기의 자연스러운 특성이고, 보통 이제 내가 못하는 것들, 그리고 저 사람이 잘하는 것들을 놓고 보면 쟤는 나보다 되게 잘하는데, 이런 것들이 보이면서 점점 아, 내가 잘할 수 있겠는데, 해볼 수 있겠는데 라는 마음이 사라지는 거죠.
그렇죠. 네네. 음. 음, 음. 음. 오히려 반대로 역설적으로 공부를 지속하게 하는 힘조차 사실은 마음이었다.
네. 네. 그렇죠. 사람들이 이제 부모님들도 그렇고 학생들도 그렇고 공부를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뭐 스킬, 뭐 학원 이런 것들에 집중하시지만 사실은 공부를 하면서 실패하지 않을 수 없다고 저는 생각해요.
네. 네.
누구나 실패하고 아무리 잘했던 애들도 실패하거든요.
음, 음.
그러면 실패하지 않는 방법을 배우는 게 아니라 실패해도 다시 일어서는 방법을 배워야 돼요.
음.
근데 아무도 그 마음을 들여다봐 주지 않더라고요.
어.
결국은 아이들이 매 순간 작든 크든 중학교 때 시험을 거치고 고등학교 때 시험을 거치면서 넘어지고 꺾이게 되는데 어떻게 하면 다시 일어설 수 있게 할까? 그거를 들여다보지 않는데, 저는 그런 맥락에서 아이들은 계속해서 실패하고 넘어질 거고 공부마저도 그렇게 해야 잘할 수 있는데 왜 그걸 보지 않지?
네. 네. 어.
근데 실제로 아이들 제가 가르치고 멘토링하고 이야기하면서 진짜 그렇게 그 마음을 알아봐 주니까 아이들이 바뀌더라고요.
네. 오늘 기회에 좀 일례가 있을까요?
네.
그렇게 바뀐 친구 사례로.
오, 많죠. 어, 초육 학생이었고 제가 만났는데 걔가 꿈이 뭐냐면 돈 많은 백수였어요.
네, 초육이에요. 예, 예. 어. 어, 예.
네. 네.
저희 아들이랑 똑같은데요.
<laughs> 그러니까 근데 걔도 그러니까 공부가 잘하고 싶고 필요하다는 걸 알아요.
<laughs> 네. 네.
애들은 다 알아요.
어, 네네.
근데 뭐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고 이 내가 잘할 수 있을까라는 그 마음의 딱 벽에 사실은 되게 그냥 사춘기 여느 학생들처럼 무기력해 보였어요.
음, 음. 음. 음, 음.
근데 제가 이제 그 부모님과 함께 좀 저희는 항상 부모님이 함께 도와주셔야 되는데 그 아이가 하는 플래너에다가 부모님도 매일같이 우리의 모토는 뭐였냐면 삼 개월 동안 아이에게 못하는 것에 대해서는 일절 얘기하지 말자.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거를 뭐 교육학에서는 칭찬 무시요법이라고 하던데, 그러니까 잘하는 건 칭찬하고 못하는 건 그냥 아예 못 본 채 하는.
네. 음, 음. 무시하자.
네.
어.
근데 삼 개월 동안 정말 못하고 있는 것들 무시하고 잘하는 것만 그때그때 인정해주고 알아주자.
음. 음, 음, 음.
근데 그거를 매일 부모님이 플래너에다가 두 줄, 세 줄 피드백을 달아주시고 이 아이가 딱 삼 개월 뒤에 겨울방학 시작하면서 두 달 반을 진짜 하루도 안 빠지고 도서관에 간 거예요.
어, 어. 네.
그리고 예.
그것을 계기로요? 예.
그러면서 자기가 하는 얘기가 뭐였냐면, 그러니까 제가 공부가 막 잘하고 싶어졌어요 이게 아니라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네. 음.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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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자랑스러워졌어요. 어른들이 사실 부모님들이 바라시는 게 막 물론 일, 이 등을 바라시는 분들도 있지만 모두가 일, 이 등을 바라셔서 그렇게 공부를 시킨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네, 네. 어, 예, 예. 음,
내가 나를 믿고 자기를 신뢰하고 내가 어떤 문제에 부딪혔을 때도 이 문제를 내가 해결해낼 수 있을 거야.
음. 음.
자기 효능감이라고 하잖아요. 그게 저는 공부를 해나가는 과정에서 얻게 되는 본질이라고 생각하는데.
음. 아, 공부를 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우여곡절을 견뎌내면서 그것을 배워야 된다.
그렇죠. 맞아요. 네. 그러니까 결국 제가 그걸 보면서도 뭘 느꼈냐면 아이들은 잘하고 싶지 않은 게 아니다.
음.
잘할 수 있다는 확신이 없기 때문에 못하는 거다. 그래서 그 확신을 어떻게 만들어주냐에 따라서 초등학생이든 중학생이든 고등학생이든 결국 퀀텀 점프를 할 수 있다.
음. 음. 이 부분인 것 같아요. 지금 말씀해 주셨던 부분이 책에서 이런 문구가 있는데요. 우리가 공부를 통해서 얻어야 하는 것은 성적을 넘어서 성취의 경험이다.
네. 네. 제가 이제 성적 급상승 한 친구들 인터뷰하면서 그 중에 네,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좀 놀라운 거는 운동선수 출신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음, 네, 네. 발견한 공통점이 좀 있으셨어요? 네. 많아요.
네.
많아요.
그래서 예전에는 아 그냥 운동 잘하는 애들은 근성이 있어서 그렇지, 뭐 소위 그릿이 있어서 그렇지.
네. 아, 내지는 체력이 좋으니까.
그렇죠. 이건 꼭 운동선수뿐만 아니라 성적 급상승했던 모든 사람들이 저에게 했던 얘기인데요.
음.
그들이 처음부터 막 대단한 꿈이나 목표가 있어서 공부한 거 아니었어요. 똑같이 공부를 시작한 시점에 무슨 얘기를 저한테 했냐면, 제가 지금은 잘 못하지만 하면 잘할 수 있겠다는 기대나 믿음이 있었어요 라고 얘기했어요.
어.
결국은 내가 운동을 통해서 어느 정도의 성취를 내봤잖아요.
네.
그러면 물론 그 과정에서 이 성취를 어떻게 만들어내는지 방법도 배웠을 거예요.
네네.
근데 길도 보였겠죠. 내가 운동을 하면서 내가 이렇게 잘 처음에는 시원찮았지만 결국 잘하게 난 경험을 보면서 공부도 똑같이 내가 노력을 하고 방법을 찾고 시간을 들이면 그걸 잘해낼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이 있는 거죠.
어. 어.
확신이 있으면 몰입을 하게 돼요.
네.
제가 중학교 첫 시험에서도 시험 잘 볼 수 있었던 이유가 곰곰이 돌이켜보면 사실은 되게 하위권이었어요.
네네. 예.
거의 최상위권 또는 중상위권까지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가 제가 어릴 때 그 책에도 썼지만 인라인스케이트 선수를 잠깐 했었어요.
음, 음. 를 하셨었어요? 네. 예, 어.
그리고 뭐 축구도 조금 했었고, 예를 들면 인라인스케이트 제가 처음엔 진짜 잘 못했어요.
어. 예.
학교에서 되게 기록도 안 좋았고 사직구장에서 거의 뭐 매일 여름 동안 훈련을 했어요.
음. 연습하셨어요? 네네.
승부욕이 좀 있으니까.
네네.
그렇게 하니까 기록이 점점 올라가서 학교에서 상위권이 되고 또 시대회에 나가 상을 받고, 그러니까 그냥 공부를 중학교 올라갈 때 어머니 휴대폰 사준다고 했을 때 해볼게 라고 얘기했던 그 마음에는 그냥 그 운동처럼 내가 공부도 노력하고 열심히 하면 되겠지.
음. 음.
그러니까 의심을 하지 않았었던 것 같아요.
어, 근데 이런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네.
그 두- 운동을 했던 경험이 두 가지로 저는 작용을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첫 번째는 이렇게 작가님처럼 그 경험을 긍정적으로 내가 뭐든 어, 내가 계획을 세워서 하면 할 수 있다, 이런 믿음을 주는 경우도 있지만, 오히려 그쪽으로 운동을 일찍부터 준비했는데 이쪽이 막히는 순간들이 있었을 거잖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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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뭐 부상을 당하거나 이렇게 해서 오히려 그것을 떨어뜨리고 모든 일에 낙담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그, 아, 요 두 번째 경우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핵심 메시지하고도 좀 연관이 있는데, 아까 초반에 이제 제가 아이들이 공부라는 걸 선택해 본 적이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뭐에서 차이가 있을까요? 네네. 어, 네네. 네, 네.
방금 예를 들면 운동에 딱 벽에 막혀가지고 공부를 하게 된 아이들은요, 그냥 운동을 하던 애들이 그냥 공부로 넘어오지 않아요.
네네. 어.
결국 내가 운동을 했는데 잘 안 됐어요. 근데 그게 예를 들면 중학교일 수도 있고 고등학생일 수도 있죠. 이러면 안 되겠다, 내가 공부를 해야겠다라고 본인이 선택을 한 거잖아요.
주체적인 선택에 달려있다.
그렇죠. 결국 내가 선택을 했기 때문에 내가 이거에 대한 책임감도 느끼는 거고 내가 이거에 대해서 몰입을 할 수 있는 거죠.
어, 네.
제가 이렇게 유튜브 댓글로 받아보면 저희 아이가 공부 이유를 좀 찾았으면 좋겠어요 라고 얘기하시거든요.
음, 음.
저도 이제 그거에 대해서 정말 오랫동안 생각을 해갖고, 왜 지금 하고, 예를 들면 당장 꿈이 없어도 하고 싶은 게 없어도 나중에 공부를 해놓으면 좀 기회가 많아진다 이런 얘기 하시잖아요.
네, 네. 음, 음. 음, 음.
저, 저도 그런 얘기를 했었고 전적으로 공감을 해요.
음, 음.
근데 문제는 뭐냐면 아이들 입장에서 그런 말들이 와닿지 않는다는 거죠.
맞아요. 예. 어. 어.
그럼 미래의 일이잖아요.
예.
아이들이 겪어본 적이 없는 일이잖아요.
공부를 하면 뭐가 기회가 많아지는지 아이들은 몰라요.
음.
중학생애들이 그걸 어떻게 알아?
음.
체감하지 못한다는 거죠.
음.
그래서 저는 예를 들면 정말 많은 분들이 공부를 하면 뭐가 좋은지 막 얘기를 하시지만 제가 아이들 만나보면요, 그거 별로 와닿은 애들이 없어요.
어, 네네.
결국 그래서 무슨 얘기를 드리고 싶은 거냐면 아이들이 이 공부를 해야 하는 이유, 어른들의 말을 통해서 답을 찾는 게 아니라 저는 이 책을 통해서 주고 싶었던 게 아이들한테 중학생, 고등학생이 되면 그 질문을 가져야 된다.
음. 음. 음.
결국 내가 이 공부를 왜 해야 하는가? 그러니까 왜 해야 하는가 이전에 진짜 내가 공부를 해야 하는가?
음.
결국 선택의 기로를 만난 아이들만 저는, 그래서 그 순간에 선택을 한 아이들만 결국 우리가 원하는 최소한 상위권, 최상위권에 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러면 만약에 반대로 부모님의 입장에서 아이들이 공부에 대해서 선택을 하고 생각을 통해서 이거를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려면 어떤 자세가 필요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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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제 경험을 좀 얘기 드리고 싶은데, 어, 제가 이제 이 성취 경험의 힘을 알게 된 에피소드, 네, 그게 이제 제가 고등학교 때 학생회장 선거에 나갔는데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반장이 늘 되고 싶었지만 반장이 못 되는 학생이었어요.
네네. 음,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계속 떨어졌고 학생, 고등학교 때도 이제 학생회장에 도전을 했는데 후보가 네 명인데 제가 지지율이 꼴찌였어요.
어.
담임 선생님이 어머니한테 전화, 나중에 알게 됐지만 전화하셔가지고 애가 상처받을까 봐 걱정된다.
예, 예. 음, 음, 음.
그러니까 불가능하다. 좀 말려주셨으면 좋겠다.
음, 음.
근데 어머니가, 제가 그래서 이제 전화로 포기해야 될 것 같다 얘기를 했는데 어머니가 제가 아주 어릴 때부터 이뤄왔던 작은 성취들을 하나씩 하나씩 다 읽어주셨어요.
음, 음. 읽어주셨어요? 그럼 기록하셨네요.
그러니까 그걸 다 기록해 놓으신 거죠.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딱지치기에서 뭐 상 받은 거, 단원평가 뭐, 뭐 몇 점 오른 거부터 뭐 글짓기 대회 장려상 받은 거 뭐 다 써주셨어요.
아, 예. 예, 예. 아, 어. 네네. 어.
그러면서 저에게 일- 말씀하신 게 뭐냐면, 지금 엄마가 얘기한 이 일들도 분명히 그때는 네가 이걸 할 수 있을까? 해낼 수 있을까?
음, 음.
했던 일들인데 결국은 네가 시간을 들이고 방법을 찾고 노력을 해서 했잖아.
네네, 네.
그러니까 이번에 그 학생회장도 네가 음, 포기하지 않고 방법을 찾고 하면 해낼 수 있지 않을까?
네. 어.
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예, 예.
근데 그 말을 듣고 나서 학생회장 되고 싶다고도 했지만 계속해서 저는 의심하고 있었어요.
네.
제가 이거 진짜 내가 할 수 있을까?
음, 음. 할 수 있을까? 음, 음.
그러려면 부모님들이 결국 이 아이가 못하는 게 아니라 해내고 있는 거, 잘하고 있는 것들을 봐줘야 되잖아요.
네. 네.
지난주에 비해서 이번 주에 나아진 거. 그렇게 봐주셔야 된다고 생각하고, 두 번째는 아이들 스스로도 또는 부모님이 그 성취 경험을 우리가 기록하지 않으면 기억할 수 없다고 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작지만 그런 것들을 그냥 매일매일 기록해 주는 것, 아이들도 스스로 기록해 볼 수 있게 도와주는 것.
남겨주시는 거. 예. 네네.
그러면 어느 순간 이게 계속 쌓이거든요.
네네.
그러면 어느 순간 그게 폭발적인 힘을 발휘한다고 생각합니다.
음. 부모님의 따뜻하고 지속적인 관심이 아이의 성취를 도와주는 거네요.
그렇죠.
저희 구독자를 위해서 너무 중요한 메시지를 부모님께 나눠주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들려주신다면요.
첫 사업 실패 후 다시 돌아가도 너에게 투자할 거야 라는 말씀은 제 신념이 꺾이지 않게 만들어줬습니다. 그렇게 언제나 저의 일 호 팬 지지자가 되어 제가 얼마나 괜찮은 사람인지를 얘기해주고 안 될 이유보다 해낼 이유를 찾아준 부모님 덕분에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제 길을 걸어올 수 있었습니다.
저는 우리 아이들도 그런 세상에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엄마 아빠만큼은 나를 믿고 지지해 줄 거야 라는 인생의 가장 단단한 믿음을 갖춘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믿음이 우리 아이들이 쓰러지고 넘어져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줄 거라 믿기 때문입니다.
네, 오늘 조 작가님의 조언이 우리 부모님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의 성취를 놓고 어, 한 번 더 이것의 필요성을 깨닫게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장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